트로트 가수 강문경이 어제 저녁 방영된 현역가왕이 최신 화가 끝난 직후 트위터 글로벌 트렌드에서 기습적으로 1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한국 가요계 전체가 커다란 충격과 환희에 빠졌다. 국내 유력 언론인 nbn 뉴스는 이 사건이 강문경 개인의 경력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뿐만 아니라 트로트 장르 자체가 국제무대에서 점차 존재감을 확장하는 핵심 계기가 될 것이라고 보도했다. 실제로 강문경은 한국 안팎의 대중음악 팬들에게 트로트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이번 트위터 1위 등극은 그의 글로벌 브랜드 파워와 현대 트로트의 성장 가능성을 동시에 입증하는 결과물이 되었다. 강문경은 감성적이고도 파워풀한 목소리, 무대에서 뿜어내는 독특한 퍼포먼스, 그리고 관객과의 폭넓은 소통으로 빠르게 글로벌 팬덤을 구축해왔다. 국내 콘서트뿐 아니라 아시아와 북미, 유럽 등 세계 여러 지역에서 열리는 공연에서도 성황을 이루며 현재 진행 중인 글로벌 투어를 통해 트로트가 K팝 못지않은 잠재력을 갖고 있음을 몸소 증명 중이다. 특히 그는 SNS를 통해 팬들과 일상적인 순간을 자주 공유하는 것으로 유명한데 이러한 친근한 접근 방식이 입소문을 타면서 트위터와 인스타그램 등지에서 빠르게 팔로워를 늘려왔다. 예를 들어 강문경은 자신의 생일 파티 현장을 라이브로 중계하거나 지방 행사 스케줄 중에도 끊임없이 팬들에게 인사를 남기는 등 팬 소통에 진심을 다한다. 이 같은 노력 덕분에 어젯밤 현역가왕이가 종영된 직후 그의 이름이 트위터 글로벌 트렌드 1위에 오르는 진풍경이 벌어졌다. 방송 직후 해당 프로그램 관련 키워드가 오를 수는 있어도 개인 가수 이름이 글로벌 1위를 차지하는 사례는 쉽게 찾아보기 어렵다. 이를 두고 음악계 전문가들은 강문경의 활약은 트로트가 전 세계 음악팬에게 얼마나 매력적으로 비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구체적인 예라고 평가했다. 이들은 입을 모아 트로트가 한국만의 독특한 정서와 멜로디 라인을 갖고 있지만 강문경은 이 장르를 현대화하고 세계화하는 데 능숙한 역량을 보였다라고 칭찬했다. 즉, 고유의 전통을 유지하면서도 다양한 리듬 변주와 무대 연출, 그리고 디지털 플랫폼을 통한 적극적인 소통으로 트로트를 보편적이면서도 개성 넘치는 장르로 소개하고 있다는 것이다. 트로트는 한국 음악 역사에서 긴 세월 동안 사랑받았으나 한때는 젊은 층에게서 주목받지 못하고 중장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지던 시기가 있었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 여러 예능 프로그램과 스타 가수들의 활약으로 인해 다시금 대중적 인기와 관심을 얻는 데 성공했다. 강문경은 이 트로트 부흥의 흐름 속에서 돋보이는 실력과 열정으로 단숨에 스타덤에 오른 케이스다. 일부 선배 가수들은 강문경이야말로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연 선구자 중 한 명이라고 극찬한다.
전통적인 창법과 감성을 지키면서도 젊은 층이 공감할 만한 테마와 세련된 편곡, 화려한 무대 매너를 겸비하고 있기 때문이다. 실제로 강문경은 국내외 여러 방송과 페스티벌에서 활약하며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장르를 재해석하고 확장하는 예술가로서 두각을 드러냈다. 이번 트위터 글로벌 1위 소식은 강문경이 쌓아온 국제적 영향력을 더욱 명백히 드러내는 지표다. 국내 시청자 시청률뿐 아니라 해외 네티즌의 실시간 반응까지 크게 달아오르면서 방송 당일 저녁부터 새벽까지 강문경 관련 해시태그가 무수히 생성되었다. 이는 한국을 넘어 세계가 트로트 장르를 적극 수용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로 꼽힌다. 강문경의 성공은 개인적 성취를 넘어 트로트 분야 전체에 큰 희망을 주고 있다. 한때 올드 음악이라는 편견을 받던 트로트가 현대적 색채를 입고 국내를 넘어 글로벌 무대까지 진출할 수 있음을 실제 사례로 입증해줬기 때문이다. 이러한 흐름 덕분에 젊은 세대의 아티스트들이 나도 트로트로 세계적 스타가 될 수 있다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고 그들의 도전을 응원하는 분위기도 한층 무르익었다. 많은 업계 선배들은 트로트가 젊어진 만큼 더 많은 재능 있는 신인들이 이 분야로 몰려올 것이라고 기대한다. 강문경 자신도 여러 인터뷰에서 트로트가 한국 고유의 장르임은 분명하지만 세계 모든 사람에게도 사랑받을 수 있는 아름다운 멜로디와 감성을 지녔다. 후배들이 도전해주길 바란다 라는 메시지를 전하곤 했다. 특히 현역가왕2를 비롯한 다양한 리얼리티 TV 프로그램이 트로트 장르를 조명함에 따라 보다 많은 시청자들이 이 음악에 노출되고 있는 점도 긍정적인 요소다. 강문경처럼 성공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인물이 늘어날수록 트로트는 K팝 이상의 하나의 독립된 한류 주축 장르로 우뚝 설 가능성이 커진다. 트로트는 이제 해외 공연이나 페스티벌 무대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강문경이 이미 다수의 국제음악 행사에 초청을 받았고 실제로 현지 팬들의 열광적인 호응을 이끌어냈다. 해외 언론들 또한 K-팝의 뒤를 잇는 새로운 한국 음악 트렌드가 바로 트로트라며 잇따라 보도하는 추세다. 이처럼 글로벌 팬들의 반응이 뜨겁게 달아오르면서 강문경은 차기 음악 프로젝트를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정통 트로트에 EDM을 살짝 가미한 새로운 스타일이라거나 아시아 여러 나라의 민요 요소를 접목한 크로스오버 트로트 같은 파격적인 시도도 예고되었다. 그의 소속사 측은 다음 앨범이나 싱글을 발표할 때마다 해외 팬들의 수요가 워낙 커서 글로벌 발매 시점을 한국과 동일하게 맞추려 한다라고 밝히기도 했다. 이 모든 성공은 한국 음악 산업에 있어서 자랑거리가 아닐 수 없다.
트로트라는 장르는 과거보다 훨씬 젊어졌고 강문경이라는 스타를 통해 국제무대에서 가치를 인정받기 시작했다. 따라서 국내 음악계 역시 더 큰 자신감을 갖고 트로트를 세계에 내놓을 수 있게 되었고 이에 따라 관련 투자나 후속 기획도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다. 이와 같은 반가운 소식이 전해지는 동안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판다, 푸바오 관련 이슈가 SNS와 웨이보를 뜨겁게 달구었다. 중국의 유력 방송사 CCTV를 통해서도 자주 소개되어 세계 각지의 팬을 보유한 푸바오가 방송국으로 이동하던 중 교통사고를 당했다는 소문이 퍼졌던 것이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2025년 1월 15일 중국으로 이동하던 과정에서 차량 사고가 일어났다는 정보가 SNS상에 급속도로 확산되었다. 이후 트위터와 웨이보에는 푸바오 괜찮나? 푸바오가 부상당한 것 아니냐 같은 글들이 폭주했고 사고를 직접 목격했다는 일부 이용자들은 화물차가 전복되어 화재가 났다 라고 주장하기도 했다. 이로 인해 푸바오 팬들은 극심한 혼란과 충격에 빠졌다. 판다는 중국의 상징적 동물이기도 하고 세계적으로도 희귀종으로 보호받는 만큼 푸바오를 아끼는 팬들의 우려는 극심했다. 방송국이나 운송팀이 제대로 안전조치를 했는지 의문이라는 비판도 잇따랐다. 그러나 사고 발표 후 얼마 지나지 않아 공식 채널을 통해 진실이 밝혀지면서 팬들은 한시름 놓을 수 있었다. 논란이 커지자 CCTV와 푸바오를 담당하는 돌봄팀은 즉각 성명을 발표했다. 해당 교통사고는 푸바오의 이동 차량이 아닌 방송국 장비를 실은 별도 차량이 겪은 것이다. 푸바오는 그 시간에 전혀 다른 경로로 이동 중이었으며 전혀 피해를 입지 않았다 라는 내용이었다. 또한 사고가 발생한 차량이 화물차였다는 점, 그리고 그 화물차 안에는 푸바오가 타고 있지 않았다는 점이 명확히 확인되면서 팬들의 우려는 빠르게 해소되었다. 방송국 관계자는 일부 SNS 글이 과장되거나 오해를 불러일으킨 면이 있다. 푸바오의 건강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이동 일정을 항상 관리하고 있다라고 설명했다. 이어서 푸바오는 방송사 직접 출연보다 건강에 무리가 없는 형태의 소통을 권장한다는 전문가 판단을 존중하고 있다. 앞으로도 푸바오와 관련된 일정에 대해 더욱 투명하고 세심하게 공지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결과적으로 푸바오가 큰 위험에 노출되지 않았다는 사실이 밝혀지자 웨이보와 트위터에는 푸바오가 안전하다니 다행, 방송국 측의 신속한 해명을 칭찬한다라는 반응이 쏟아졌다.
일부 팬들은 이번 일을 계기로 동물 이동과 안전 문제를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한다라는 의견도 제기했고, 귀중한 생명에 대한 보호 지침이 더 강화되어야 한다 는 주장에 공감하는 분위기가 형성되었다. 또 한편에서는 푸바오의 실제 출연 대신 푸바오 인형이나 푸바오 캐릭터 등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는 방법이 안전상, 심리적 측면에서 더 바람직하다는 의견이 많아졌다. 실제로 CCTV 측은 푸바오가 직접 방송에 출연하지 않더라도 인형이나 영상 자료 등을 통해 팬들의 궁금증을 달랠 수 있다라며 비대면 소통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발표했다. 팬들도 이러한 방식에 대체로 긍정적이다. 무엇보다 푸바오가 건강을 유지해야 하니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현장 출연은 줄이고 편안한 환경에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좋다고 입을 모으고 있다. 이에 따라 최근에는 푸바오 인형이나 AR 기술을 활용한 가상 교감 같은 새로운 콘텐츠가 활발히 기획되는 중이라고 알려졌다. 결국 이번 사고 소문은 해프닝으로 마무리되었지만 푸바오의 안전을 향한 팬들의 관심이 얼마나 높은지 재확인하는 계기가 되었다. 방송사와 관련 기관 역시 앞으로도 푸바오가 안전하게 지낼 수 있도록 전문 돌봄팀을 강화하고 불필요한 이동은 최소화하겠다라고 전하며 팬들에게 안심을 주었다. 흥미롭게도 트로트 가수 강문경의 글로벌 트위터 1위 소식과 푸바오 교통사고 루머가 거의 비슷한 시기에 SNS를 뜨겁게 달구었다. 트위터나 웨이보의 실시간 트렌드를 살펴보면 한쪽은 트로트의 세계적 위상을 외치는 강문경 팬들의 함성으로, 다른 한쪽은 푸바오의 건강과 안전을 염려하는 팬들의 목소리로 가득 찼다. 이는 현대 사회에서 SNS가 얼마나 즉각적으로 정보를 확산하고 대중의 감정을 공유하며 동시에 여러 분야의 이슈가 중첩되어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키는 플랫폼인지를 잘 보여준다. 음악이라는 문화 콘텐츠와 동물 보호라는 윤리적 가치가 서로 다른 맥락이지만 둘 다 엄청난 팬덤과 주목도를 끌어모으는 주제인 셈이다. 강문경이 트로트 가수로서 한국 음악계의 새 지평을 열고 그 영향력이 글로벌 무대까지 확대되는 상황은 분명 주목할 만하다. 동시에 세계적 스타로 사랑받는 판다 푸바오를 둘러싼 교통사고, 소문과 진실 규명은 동물 복지와 안전 문제에 대한 인식을 한층 높여주는 계기가 되었다. 이 두 사건이 상징하는 바는 다르지만 한국이 세계로 뻗어나가는 문화 강국임을 재확인했다는 점에서 어떤 맥락에선 함께 묶여 거론될 만하다. 한쪽은 음악 산업, 다른 한쪽은 동물 보호와 생태계 윤리에 대한 이슈지만 둘 모두가 SNS라는 글로벌 플랫폼을 통해 빠르게 전 세계 사람들의 관심과 반응을 이끌어냈기 때문이다.
강문경의 트위터 1위 등극은 트로트가 국내 전통 장르를 넘어 글로벌 대중음악 장르로 확고히 자리매김해 나가는 중임을 입증했다. 푸바오의 교통사고 루머 해프닝은 팬들과 당사자 모두에게 귀중한 생명에 대한 책임감을 재점검하자라는 메시지를 던졌다. 앞으로도 강문경은 더욱 폭넓은 무대에서 K트로트라는 신선한 파도를 일으킬 것으로 기대되며 푸바오 역시 안전한 환경에서 팬들과 만나는 또 다른 방식들을 시도할 것으로 보인다. 문화와 생태, 음악과 동물 보호가 함께 화제가 되는 오늘날, 이러한 다양한 스펙트럼의 이슈들은 결국 대중의 관심과 사랑이라는 공통분모로 이어진다. 결국 강문경의 성공과 푸바오 관련 소동은 한국이 갖는 문화적, 생태적 매력이 얼마나 세계인의 시선을 끌고 있는지를 증명하는 계기가 되었다. 앞으로도 트로트 음악은 계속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것이며 푸바오처럼 사랑받는 동물들이 안전하게 보호받고 대중과 행복을 나눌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길 바란다. 한류가 음악 분야에서 꽃피우고 동시에 동물 보호와 생태 관심으로 확장되며 진정한 세계 속의 한국 문화로 거듭나기를 기대해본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흥미로운 소식과 풍성한 이야기를 전해드릴 테니 많은 기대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